우리는 살면서 때로는 지킬 수 없는 약속을 하기도 합니다. 어떤 일을 하겠다고 말하지만 결국 내 말한 것을 지키지 못하고 나를 믿고 있는 또 기대하는 사람들을 실망시키기도 합니다. 그러나 하나님은 결코 실망시키지 않으십니다. 하나님은 신실하시며 하신 말씀은 반드시 이루십니다. 아멘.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기도를 들으실 뿐만 아니라 응답하시겠다고 약속하십니다. 나에게 부르짖어라. 내가 네 기도를 듣고 응답하겠다라고 하십니다. 이게 얼마나 놀라운 약속입니까? 여러분 정말 아멘이십니까? 하지만 여기서 질문이 생깁니다. 하나님께서 정말로 나의 모든 기도에 응답하실까? 최근에 하나님께 드린 기도 제목을 떠올려 볼 때 그 기도들이 응답되고 있는지 아니면 응답될 것이라고 믿고 있는지 한번 스스로 물어보시기 바랍니다. 우리는 응답될 것을 믿습니다. 하나님은 선하시기 때문입니다. 하나님의 뜻대로 구하는 모든 기도는 반드시 응답되게 돼 있습니다. 그렇지 않으면 우리가 기도할 이유가 없습니다. 자, 다시 한번 질문하겠습니다. 그렇다면 진짜 질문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에 어떻게 응답하시는가입니다. 우리가 보통 듣고 싶은 어떤 대답이 그냥 yes, 그렇게 해라. 우리가 또 듣고 싶은 어떤 응답이 있습니다. 예라고 하실 때 하나님께서는 응답하셨다. 우리는 그것을 기대하며 그것을 또 믿습니다. 그런데 만약에 하나님이 no라고 하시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요청을 무시하셨다고 생각하고 또 그 응답으로 여기지 않습니다. 우리는 하나님께 화가 나기도 합니다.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실 때 yes 아니면 no 혹은 wait, 이게 응답입니다. 하나님께서 모든 것이 yes, yes, yes가 아니란 말입니다.